캡콤의 야심작 드래곤즈 도그마2가 출시하여 플스5로 바로 접속해봤습니다. 이 게임은 오픈월드 액션 RPG 콘솔 게임으로 올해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던 작품입니다. 하지만 멀티 부재와 함께 9만원이 넘는 게임 가격은 출시 전부터 우려의 반응이 많았는데요. 과연 제 기대에 부응을 하며 그 값어치를 할 수 있을지 지금 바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캐릭터는 사전 생성을 했었던 커스터마이징을 그대로 불러올 수 있었는데요. 제가 스팀으로 사전 생성을 해서 딱 코피만 추가해서 다시 콘솔로 만들었습니다. 직업은 시청자분들의 추천을 받아 시프를 선택하였습니다. 인게임 모습도 늠름하네요. 참고로 역캐입니다. 스토리는 각성왕이었던 주인공이 모종의 이유로 감옥에서 노역을 하다 탈출을 하면서 자신의 자리를 되찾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인게임 그래픽을 활용한 많은 컷신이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컷신에는 내가 만든 캐릭터가 그대로 등장을 하고 있으며 수많은 대사들은 풀더빙을 입혀놓아 마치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다만 빼앗긴 왕의 자리를 찾는 단순한 스토리 설정은 주인공의 영웅담을 늘어놓는 뻔한 스토리가 예상이 되며 개성이 없는 주변 인물들과 부족한 감정 표현, 특히 NPC의 대사는 다소 딱딱하고 형식적인 느낌을 전달하며 스토리의 몰입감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초반 스토리는 플레이어들을 끌어당길 만한 매력적인 요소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인게임 그래픽은 최상급의 그래픽 퀄리티는 아니지만 뛰어난 자연광경의 오픈 월드와 함께 준수한 그래픽을 선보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맵 디자인이 다소 반복적인 느낌이었는데요. 5시간이 넘는 게임 플레이 시간 동안 계속해서 암벽으로 이루어진 산만 등장하는 것은 마치 왔던 곳을 계속해서 지나가는 듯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후반부에 색다른 곳이 나온다면 다행인데 계속 이런 암벽만 보게 된다면 조금 지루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조작은 기본 공격과 강공격, 대시, 점프, 기본적인 조작 버튼과 L1을 눌러 스킬을 전환하여 사용하는 4가지의 스킬 버튼이 존재합니다. 논타겟이지만 기본적으로 몬스터를 공격할 수 있게 공격 방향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다만 약간 세미 오토 같은 느낌으로 최소한의 방향만 지원하고 있기에 유저들의 컨트롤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투는 소울라이크의 액션보다는 조금 묵직함이 떨어졌지만 커스텀 스킬을 사용한 역동적인 액션은 결코 지루하지 않는 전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시프는 양손에 단검을 든 근접 딜러로 칼바람 베기로 빠르게 전장을 휘저으며 연속적인 공격을 날리기도 하고 은신을 하여 후방에 있는 적을 암살하거나 연막을 펼쳐 적의 시야를 방해하고 후방을 치는 등 암살자 역할에 어울리는 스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적의 후방에서 강공격을 날려 처형하는 장면은 짜릿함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타격감과 스킬 동작으로 이어지는 모션은 조금 아쉬웠지만 이런 역동적인 전투 액션은 나름 컨트롤을 하는 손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쟤 잡혔어. 내가 도와줄게.
무엇보다 대형 몬스터의 등에 올라탈 수 있는 부분은 개인적으로 신선한 느낌이었는데요.
올라타. 스태미나 왜 이렇게 안 남아있냐?
몬스터에 올라타면 지속적으로 스태미나가 줄어들게 되고 스태미나가 다 소모되기 전까지 매달린 채 공격을 감행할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안 찼어, 스태미나?
방어력이 약한 시프에게는 보스 몬스터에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공격 방법이었는데요.
이제 내려가자, 내려가자.
다만 스태미나를 다 소모하게 되면 탈진 상태로 잠시 동안 그로기가 되기에 스태미나를 적절하게 관리해줘야 합니다. 또 몬스터들은 매달린 것을 떨쳐내기 위해 몸부림을 치거나 점프를 해서 드러눕는 등 플레이어가 주의해야 할 부분들이 존재했습니다.
얘 털이 있네, 털이. 오, 뭐야? 우와, 씨. 우와!
대형 그리폰을 상대할 때는 매달리는 것을 특히 주의해야 하는데요.
죽여, 죽여!
죽여! 나 어디가? 뭐야 뭐야 뭐야! 야! 안돼! 이런 출발! 이런 보스 몬스터들을 잡고 시체를 밟고 올라섰을 때는 굉장한 성취감이 들었습니다.
찌그러진 뭔가 단단한 이런 거 죽이기 힘든데. 아, 근데 이런 것도 색다르네. 이렇게 죽은 시체 위에 올라가서.
그리고 이 게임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상호작용입니다. 우선 폰이라는 동료 시스템이 존재했는데요. 내가 만든 메인 폰 한 명과 림스톤에서 다른 유저의 폰 2명을 더 고용해 총 4명의 파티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폰들은 단순히 전투를 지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알아서 주변 채집물을 채집해오거나 상자의 위치를 알려주기도 하고 퀘스트를 안내해주는 등 상당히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플레이어가 낙사 위기에 처했을 때 스스로 플레이어를 잡아주기도 하고 폰이 죽었을 때는 동료를 업고 내려놓아 부활을 요청하는 등 고도화된 AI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것은 마치 NPC가 아닌 유저와 함께하는 것 같은 느낌을 전달하며 폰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유대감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이 전투가 끝날 때마다 하이파이브를 하는 것도 유대감을 쌓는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특히 전투 상황에서는 폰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날고 있는 적을 상대하기 위해선 아처가 필요했으며 탱킹을 설 수 있는 파이터, 힐을 주는 메이지 등 명확하게 역할이 구분된 전투 속에는 폰은 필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호작용은 몬스터와 주변 사물에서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정 몬스터들은 부위 파괴가 되어 신체가 절단되었으며 시체를 들어올려 던지거나 주변 사물을 던져 맞추는 등 디테일한 상호작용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현실적인 느낌을 전달하여 좋았습니다. 다만 플레이를 방해하는 여러 요소들이 존재했는데요. 우선 이 카메라 시점은 개인적으로 정말 불편하게 다가왔습니다. 옵션에서 카메라 시점을 최대한 멀리 설정했음에도 굉장히 가깝게 느껴졌으며 전투 상황에서는 앞서 방향 지연 때문에 카메라 시점이 원치 않는 곳을 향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빠르게 전장을 휘젓는 시프의 전투 특성상 무빙이 빠르고 역동적일 수밖에 없지만 그런 빠른 무빙 속에서 자꾸 시야에서 적이 사라져 컨트롤에 애를 먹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거기에 좁은 동굴이 많은 맵 지형에서는 다소 답답한 시야를 경험해야 했습니다. 특히 좁은 방에서 치러지는 전투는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건지 어이가 없을 정도로 처참한 카메라 시점을 선사하고 있었는데요.
존나 센데? 아야, 이 화면 뭐야 이거. 씨, 개판이야 씨. 야, 씨, 뭐야 이거. 뭐 보여요? 이게 뭐야 이게. <laughs> 개판이요. 와, 이건 좀 심하다, 이 좁은 지역에서.
무엇보다 전투에 가장 많은 불편함을 전달하는 것은 바로 프레임 드랍이었습니다. 출시 전부터 콘솔은 30프레임 고정이라고 밝혔던 만큼 많은 유저들이 우려했던 부분이었는데요. 실제로 많은 오브젝트들이 있는 공간에서는 프레임 저하가 발생을 했으며 카메라 회전 시 거슬리는 모션 블러 역시 눈에 피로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앞서 카메라 시점과 프레임 저하 그리고 모션 블러까지 세 가지의 조합이 완성이 되면서 불편한 플레이를 경험해야 했습니다. 불편함을 더욱 증가시킨 것은 바로 편의성의 부재였습니다. 우선 오픈 월드이지만 탈 것이 존재하지 않아 열심히 뛰어다녀야만 했는데요. 이것은 퀘스트를 수행하고 마을을 오가는 상황에서 이동에 많은 시간을 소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우차를 통해서도 갈 수 있지만 우차가 어느 시간에 어디를 운행하고 있는 건지 정보가 부족했으며 찰나의 비석을 이용해 귀로의 초석이 설치된 곳으로 이동할 수 있지만 10,000골드나 하는 금액은 초반에 사용하기에는 부담감으로 느껴졌습니다. 이동할 수 있는 귀로의 초석도 대도시 한 곳에만 존재했는데요. 그런데 이 귀로의 초석을 아무 곳에나 설치할 수 있는 아이템을 캐시로 판매하여 더욱 비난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귀로의 초석뿐만 아니라 부활석을 포함한 소모품도 캐시로 팔고 있더군요. 이게 게임 가격도 비싼데 이런 유료 아이템 판매는 좋게 보일 수가 없겠죠. 특히 직관적이지 못한 지도와 UI는 길찾기에 상당히 불편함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지도에는 표시가 안되는 퀘스트가 있는 등 정보 제공에 제한이 불편했습니다. 개발진은 빠른 이동에 제한을 두면서 오픈 월드 탐험의 재미를 느끼게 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했지만 오픈 월드 속에는 그렇게 탐험할 만한 요소들이 가득하진 않았습니다. 앞서 반복적인 맵 디자인과 함께 몬스터들도 다소 반복적인 느낌이 강했으며 동굴로 이어지는 특정 던전은 왔던 길을 다시 걸어나와 빠져나오는 등 상당히 불필요한 경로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암벽이 많은 맵이라면 암벽 등반 정도는 가능했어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그럼 이동시간도 상당히 절약이 되겠죠. 또 특정 구역에서는 야영 도구 세트를 이용해 캠핑을 할 수 있었는데요. 다만 캠핑은 오직 체력과 스태미나를 회복하는 수단이었고 요리를 하는 연출 장면은 실제 고기를 굽는 영상으로 대체하는 등 기능과 연출에 대한 아쉬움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가장 기대했던 보스 몬스터들의 존재는 5시간 플레이하는 동안 딱 3번만 만날 수 있었는데요. 그중 2마리는 비슷한 유형의 보스였으며 그리폰은 이마저도 도망을 가면서 허무하게 끝나는 등 기대했던 거와는 상당히 아쉬운 모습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메인캐만 하면 플레이 타임이 20시간 정도라는데 5시간 동안 3번만 등장을 했다면 보스가 10개도 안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이 밖에 가방 무게 제한에 의한 유속 조화는 가방 무게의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는데요. 물론 폰에게 아이템을 나눠 가지면 조금은 해결할 수 있지만 상당히 불편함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방 무게 제한을 뒀다면 적어도 마을 귀환은 자유롭게 해줬어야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캐릭터 성장은 레벨업을 하면 자동으로 스탯이 오르고 스킬 포인트를 소모하여 NPC에게 스킬을 배울 수 있으며 포인트를 소모해 자유롭게 직업 변경이 가능했습니다. 폰도 플레이어와 똑같은 방법으로 성장이 가능했으며 무기와 방어구는 NPC에게서도 구매할 수 있지만 오픈 월드 속 상자를 열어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장비는 마을에서 강화할 수 있으며 강화를 하면 공격력 증가와 함께 무게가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한 게임성을 선보였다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물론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가 컸던 작품이라 그 기대를 충족시키기에는 아쉬움이 들 수밖에 없었지만 충분히 매력적인 게임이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가성비를 따진다면 조금 얘기는 달라지겠지만 말이죠. 그리고 이 프레임 드랍과 불편한 편의성은 꼭 업데이트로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은 이 게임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여기다 여기다. 어씨.
뭐야.
今のは効果的だったようです。
어디였어?
見てください、あのふらつき具合を。追撃で大の字にさせてやりました。
よし、一気に攻めましょう。さあ、気を抜いてはいけません。
면상을 그냥 찍어버려!
中断が生死を分ける相手です。
<laughs> 저 면상 봐 저거. 내려와 내려와.
焦って攻撃を振り回さず、よく観察しましょう。何が効いて何が無駄なのか。
아, 이게 조준이 이상해 이게. 방향. 아, 이게 두 발로 다 서 있으니까 안 된다. 뭐야. 얘 뒤에서 보니까 생식기가 있는데? 아, 안 넘어져.
了解。ありったけ食らわせますよ。
올랐다.
よし、一気に攻めましょう。
아, 또. 나 회복 좀 해줘. 손길, 너의 손길이 필요해.
体の重心をぐらつかせれば倒れます。勝機はここからです。
いずれにせよ総力戦、協力が大事です。
アクシャ様、私がやるしかないようですね。
아, 스태미나 관리 잘 해야겠다. 연막! 씨, <laughs> 연막 쏘자마자. 어디갔어?
多分疲れのせいです。
쟤 죽었다.
この機を逃してはありません。
さて、一気に片をつけるか。
일단 내려와. 살리고.
もう目が覚めなくなるかと。感謝します。
이번엔 잡겠다. 뭔가 툭툭 끊기는 느낌이지. 보스 움직임이. 이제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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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逃がすか。
올라타! 감이 잡힌다! 모자를 만들어! 피통 하나 더 있었어? 물 이펙트 왜 이렇게 싸고. 물 이펙트 너무 너무 구리다 진짜. 올라타! 뭐 이런 보스전이 있어야 재밌어요 진짜. 아, 벽에다 맞춰줘. 우와, 쟤 뭐해? 아우, 안돼 안돼. 안 넘어져.
作者さん、大丈夫ですか？
敵は随分とお怒りのようですよ。
この木を生かして攻めましょう。
無論同意です。
아씨, 연막 하자마자.
勝利 は 目前、畳みかけましょう。
아, 진짜 미쳐 날뛴다 저거 진짜.
いい攻撃ですね。
아, 이놈의 스태미나 진짜. 안 보여. 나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야, 재밌었다.